지선!
야, 어디야?
아, 나 좀 늦을 것 같아.
뭐? 얼마나?
한 10분?
10분? 나 먼저 들어간다.
아, 야야야야야. 나 한 잔만 사주라. 돈 보내줄게.
야, 너 저번에도 그러고 아직 안 줬잖아.
아, 그때 거랑 같이 해서 보내줄게.
알았어, 빨리 와.
지선아!
어? 어? 뭐야? 일찍 왔네?
응. 버스가 빨리 와서.
아, 맞다.
음.
야, 너 저번에 그 6,000원.
야! 빨리 와! 수업 늦어!
<laughs> 저 새끼가. 어, 아이고. 이제 뭐해?
나 7시에 팀플 있어.
어. 그럼 그때까지 뭐하게?
밥 먹을래? 밥 내가 살게. 지갑이 없네. <laughs>
에휴, 언젠 있었냐?
뭐 먹을래?
아, 더워.
<laughs> 뭘 더? 빨리 가자.
아, 시원한 거 먹자, 시원한 거. 아, 배부르다.
잘 먹었어, 지선아.
야, 사준 거 아니거든? 이제 진짜 돈 보내.
알았어. 얼마 보내면 되지?
어, 카톡으로 보냈어.
보냈어. 확인해봐.